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시스컴의 금융자격증 강사 김일령입니다. 예. 여러분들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. 그죠? 뭐 W로 시작하는 데도 있고 E로 시작하는 데도 있고 K로 시작하는 데도 있고 H로 시작하는 데도 있고 이렇게 많은 금융자격증 사이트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 S를 선택해 주신 거 정말 탁월한 선택이시라고 생각합니다. 아, 먼저 제가 여러분들을 가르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어야 되잖아요. 그죠? 뭐 저는 제 소개를 장황하게 하진 않겠습니다. 어떤 분 보니까 뭐 해외여행 갔다 오신 얘기도 하던데, 아, 전요, 어, 메리츠증권하고 리젠트증권에서 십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. 예, 현업에서 십 년간 근무를 했고요. 근무하면서 자격증을 세 개를 땄습니다. 예, 금, 필요한 금융자격증 삼 종 다 땄고요. 예, 그걸 토대로 해서, 어, 퇴사한 이후에 지금 이렇게 전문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예, 어, 금융투자협회, 즉 증권업협회도 파견, 외부 파견 강사로 등록이 돼 있고요. 아, 저는, 음, 제 요, 요지는 이겁니다. 여러분, 무조건 저는 합격이 장땡이다. 이거예요. 제가 무슨 이론에 대한 뭐 제가 공부한 거 얘기 안 하고 뭐 그 경력을 말씀드린 거는 이 강의의 특징과도 연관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저는 아, 증권, 증권맨이지 그 금융공학 교수가 아닙니다. 그리고 저는 제 나름대로 이 시험들을 준비하면서 정말 전 단기간 내에 공부를 했거든요. 집중적으로 길게, 제일 길게 공부한 게 사십 일이었던 것 같아요. 뭐 짧게는 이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공부해서 다 합격을 했고요. 어, 한 번도 떨어져, 재수없겠지만요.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은 없습니다. 어, 예, 합격률 십, 십 몇 프로일 때도 다 붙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거죠. 그러니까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보다 조금 먼저 이걸 따고 준비를 했었으니까 또 증권맨으로서 여러분들이 무슨 이거를 학문적으로 공부하지 말고 조금 합격을 위한 그런 공부로 대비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이에요. 그래서 저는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지 여러분들에 대한 어떤 이론을 가르쳐 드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저는 무조건 합격만 시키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 수업을 듣고 여러분들 합격은 하지만 합격하는 순간 다 까먹을 수도 있어요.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? 예, 합격하시는 순간 여러분들 배웠던 거 다 까먹으셔도 돼요. 어차피 실무에서는 이런 거 별 쓸모가 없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 자, 그러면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합격을 보장해 드릴지 한번 이 펀드 투자 권유 자문 인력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입하신 책 핵심, 예, 핵심 포인트 이 책이 이 제 아이디어입니다. 이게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 제가 어떻게 강의를 해드릴 건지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고 마음에 드시면 여러분들이 짠! 하고 강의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. 우리 책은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. 이렇게 우선 각 챕터마다 아, 요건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. 우리가 일 과목, 이 과목, 삼 과목이 있잖아요. 펀드 일반, 파생상품 펀드, 그 다음에 부동산 펀드 세 개로 돼 있고요. 일 과목이 칠십 문제, 이 과목이 삼십 문제, 삼 과목이 이십 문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 어디에서 승패가 가름납니까? 그렇습니다. 여러분 일 과목이 칠십 문제에서 이미 합격은 짝 결정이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자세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저도 강의의 포커스를 여기다 맞춥니다. 예, 저는 여기다 여기다 별표 세 개. 정말 저는 모든 노력을 여기다 여기다 투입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완전히 개념을 잡으시되 이 개념 잡으시면 이 번, 삼 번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. 여기가 어려워요, 여러분. 여기가 어렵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여기는 나올 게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. 즉 한정된 부분에서 한정된 부분에서 중요한 것들만 출제가 된다라는 거죠. 근데 안타까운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한정되는지도 모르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죠. 그걸 누가 해줘야 됩니까? 제가 해드립니다. 제가. 제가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 세 가, 삼 과목의 부동산 펀드는 평이하다 보시면 됩니다. 평이하다. 그냥 암기다. 예, 요렇게 돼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 강좌는 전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. 우리 또 이진 교수님이라고 계십니다. 예, 그분이 또 법에는 박식하시기 때문에 주로 법 부분은, 법률 부분은 우리 이진 교수님이 해주실 거예요. 직무윤리나 법규 부분은요. 그 다음에 실무적인 부분은 제가 예, 십 년 동안 밥 먹고 한 게 다 이거니까 실무적인 부분은 제가 깔끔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특히 저는 일 과목에다가 총력을 기울이겠다. 여러분들도 일 과목에다가 최선을 다해 주셔야 됩니다. 아, 나는 이 과목만 부족하니까 이, 이 과목만 해야지. 난리 납니다. 여러분. 일 과목을 잘해야 이 과목도 잘할 수 있어요. 자, 우리 책은요. 이렇게 보시면 대표 유형 문제가 있어요. 그리고 대표 유형 문제에 대한 설명을 제가 먼저 드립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대표 유형 문제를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주제로 들어가는데요. 주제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각, 각 장마다 예를 들어서 어 뭐 제일 과목 일 장의 법규 그러면 법규에 대해서 마흔두, 마흔두 개의 주제가 되어 있고요. 그 마흔두 개의 주제마다 제가 먼저 개념 설명 드립니다. 이렇게 쫙 개념 설명해 드립니다. 자, 투자 펀드가 뭔지 이런 것도 설명 쫙 드리고요. 그리고 나서 이런 것들은 간단간단하게 두 개 중에서 하나씩 고르는 건 기본적인 문제입니다. 자, 이런 기본적인 문제를 푼 다음에 실전하기 문제, 실제로 출제될 만한 문제를 뽑아가지고 요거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죠. 요런 식으로 해서 자, 보세요. 삼 단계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. 첫째, 개념 설명해드려요. 두 번째, 기본적인 문제 풀어봐요. 세 번째, 실전 문제 풀어봅니다. 이렇게 하면 한 주제가 끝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다시 또 개념 짚어보기 한번 들어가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주제들은 대부분 이때까지 기출문제들 중에서 기출문제가 많이 나왔던 부분만 모아놓은 거니까 그냥 그 기본서, 협회 기본서처럼 모든 부분을 다 공부하는 건 아니죠. 여러분들이 합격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만 공부하시게 되고요. 물론 이 주제에서도 빠진 게 있을 수 있죠. 그죠? 빠진 게 있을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 빠진 부분들은 제가 여기에 주제가 없더라도 중간중간에 제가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거는요, 여기엔 없지만 꼭 나오는 겁니다 라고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꼭 강의를 들으셔야 돼요. 틀어놓고 이러고 있으시면 안 돼요. 알겠죠? 예, 강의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예. 자, 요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지금 삼십 강, 딱 삼십 강이 끝날지 모르겠습니다. 계획은 삼십 강입니다. 자, 삼십 강이면 하루에 두 개씩 들으면 며칠? 네, 십오 일. 세 개씩 들으면 십 일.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 혹시라도 자, 저 오월 사일 날 원서 넣었는데 지금 시험 날짜는 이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 났어요. 저 떨어지는 거 맞죠? 죽는 건가? 아니, 안 죽어요. 안 죽어. 사는 건가? 제가 살려드릴게요. 제가 살려드릴게요. 저하고 우리 이진 교수 둘이서 힘을 합쳐서 여러분들을 살려드리겠습니다. 이십 일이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 믿고요. 따라와 주세요. 제가 여러분들 합격하는 날까지 여러분들 자, 지금 우리가 서로 스킨십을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손을 내밀게요. 자, 악수합시다. 자, 악수하시고요. 여러분 잡은 손을 합격하는 날까지 제가 놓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, 저를 만나게 된 거, 제가 또 여러분을 만난 거, 이런 거 다 정말 아주 제가 볼 때는 아주 정말 기가 막힌, 예, 기가 막힌 인연입니다. 이 소중한 인연을 예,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본강좌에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